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제가 이렇게 동물의 숲 에디션, 어, 닌텐도 스위치 동물의 숲 에디션 어, 이거 주문했는데요. 한번 언박싱 해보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혼자 뜯기 좀 아쉬워서 음, 영상으로 촬영하면서 같이 찍어 보려고 예, 하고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이렇게 촬영하게 됐는데요. 어, 부족한 점이 있어도 좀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여러분 이렇게 칼을 준비했어요. 칼로 이렇게 택배 상자를 뜯어야겠는데 일단 택배 상자 뜯어야죠. 네, 조심스럽게 뜯어보겠습니다. 이렇게 테이프 보이는 여기 테이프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오, 아. 제가 혹시나 해서 여기 운송장 번호를 어, 찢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일단 혹시 모르니까. 그리고 아, 야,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헐, 잠시만. 상주 낙양 확인한다. 아, 그냥 이렇게 뜯어야 되겠다. 어. 아, 진짜 답답하네. 네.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뜯, 뜯었다. 네. 보시면 이렇게 어, 닌텐도 스위치 동물의 숲 에디션이 뽁뽁이로 이렇게 안, 어, 안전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또 뽁뽁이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어, 이렇게 좀 치워야지. 어, 이렇게 뽁뽁이로 되어 있어요. 되게 안전하게 왔다. 네, 이렇게 어, 뽁뽁이를 뜯을 차례인 것 같아요. 네, 칼로 조심스럽게, 일단 제품이 이게 한두 푼이 아니니까. <laughs> 네, 일단 이렇게 칼로 뽁뽁이 조심스럽게 뜯고, 여기도 이렇게 조심스럽게. 아, 이거 뜯어지네? 아, 아, 이게 동물의 숲 팩이구나. 아. 이게 동물의 숲 팩인 것 같아요. 에디션. 이게 에디션이고, 이게 동물의 숲, 어, 팩. 팩인 것 같아요. 튀어봐요 동물의 숲이랑 모여봐요 동물의 숲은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제가 동물의 숲 자체를 처음 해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어. 네, 이렇게 뽁뽁이도 치웠고요. 어, 지금 이렇게 다 뜯었거든요. 동물의 숲, 모여봐요 동물의 숲, 이게 팩인 것 같고, 어, 이게 본체 에디션인데, 음, 어떻게 열지? 야, 어떻게 여냐 이걸? 아, 아.
자, 아예 닌텐도 자체를 이거 모르거든요. 그냥 보기만 해가지고. 이거 어떻게 <laughs> 여는 방법이 뭔지 모르겠어. 아, 아, 아씨. 잠깐만요. 아, 아, 여기에 뜯는 곳이었구나. 아, 여기에 뜯는 곳이네요. 아, 아. 뜯어보겠습니다. 아, 오케이. 네. 와우, 닌텐도 스위치 이렇게 다 있네요. 뭐야, 이게 시작 방법이야? 시작 방법. 연결한다? 어. 이렇게 돼 있네요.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뜯어보겠습니다. 어, 어, 아, 여, 여기가 이렇게 돼 있었구나. 아, 아, 이게, 이게, 이거구나. 아. 네, 이렇게 돼 있어요. 닌텐도 스위치가 동물의 숲 에디션. 이렇게. 아, 잠시만. 이렇게. 아, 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닌텐도 스위치 동물의 숲 에디션인 것 같습니다. 이걸 이렇게 일단 본체 열어볼게요. 어, 이게 본체인 것 같은데? 이게 본체구나. 아, 진짜 아예 할 줄, 어, 이거 뭐야? 닌텐도 스위치. 아, 요거는 조이콘인 것 같습니다. 조이콘. 이게 동물의 숲 에디션이구나. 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아, 아예 모르겠다. 아, 진짜 너무 모르겠다, 이거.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지? 닌텐도 선물 번호. 어, 이게 설명서구나. 아닌가? 아니네요. 아, 이게 이렇게 쿠폰 활용까지. 어. 이게 안전사양 이런 것 같아요. 이거는 또 뭐야? 아, 이게 조이콘이구나. 아, 이게 조이콘이군요. 아, 여기다 이렇게 끼워가지고, 아, 이렇게 딱 끼워가지고, 아, 이렇게 하는 거구만. 어, 일단은 넣어두고 쓸 일이 없을 것 같은데. 어. 이거는 뭐지? 여러분 혹시 이거 아시는 분 있으신가요?
아, 되게, 야, 이거 뭐야 이거. 일단 이거 넣어주고 다시 넣어주고 다 넣어둘게요. 아, 이거 또 뭐냐. 아, 나 참, 진짜 뭐 주는 거 되게 많네. 아, 이게 동모드구나. 아, 네, 다 뜯었습니다. 어, 이거 되게 이쁘네요. 생각보다 이렇게, 어, 동물의 숲, 어, 너, 너구리? 어, 너구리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음, 생각보다 괜찮네요. 이게 동모드인가? 동모드 뭐시기 뭐시기 하는 건가? 이게? 이렇게 유에스비 포트. 네. 아무튼 뭐 이렇게 해서, 어, 지금 켜보지는 못했는데요. 어, 이렇게 다 뜯어봤는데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일단 사용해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이런 거는. 그래도 이렇게 언박싱한 영상을 올려봤는데요. 어, 뭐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보시고 동물의 숲 에디션 뭐 구매하실 분이라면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디자인상으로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